2020년 2월 3일 시장에서 정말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. 한쪽에서는 막 축제가 벌어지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곡소리가 났거든요. 꼭 시장이 두 쪽으로 쫙 갈라진 것 같았죠. 도대체 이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오늘 이 수수께끼 같았던 하루를 저랑 같이 한번 파헤쳐 보시죠.
상황이 정말 극과 극이었습니다. 우리가 잘 아는 전통적인 대기업들이 모여있는 다우지수는 사상 최고치를 찍으면서 막 날아갔거든요. 근데 바로 그 순간 기술주들이 모여있는 나스닥은 그대로 곤두박질 치고 있었던 겁니다.
아니, 이게 말이 되나요? 어떻게 한 시장에서 동시에 환호성이랑 비명이 터져나올 수 있을까요? 마치 배의 앞머리는 하늘로 솟구치는데 뒷부분은 물속으로 가라앉는 뭐 그런 이상한 그림이었어요. 자, 지금부터 이 미스터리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
자, 그럼 먼저 추락한 쪽부터 한번 들여다볼까요? 잘 나가던 기술주 섹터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까지 큰 하락이 있었던 건지, 그 방아쇠를 당긴 게 뭔지부터 추적해 보겠습니다.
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. 첫 번째는 AI 기업 앤스로픽이 뭘 발표했는데 이게 어? 이러다 AI가 소프트웨어 산업을 통째로 대체하는 거 아니야? 하는 공포를 확산시킨 겁니다. AI 버블 꺼지는 거 아니냐는 우려에 다시 불을 붙인 거죠. 그리고 두 번째는 하필 그때 중동에서 미군 드론이 공격받았다는 뉴스가 뜬 거예요. 이런 소식 들으면 투자자들 어떻게 하겠어요? 그렇죠. 일단 위험한 데서 돈부터 빼는 겁니다. 와, 그 결과는 보시는 것처럼 엄청났습니다. 어도비, 세일즈포스 같은 소프트웨어 회사들은 물론이고 그동안 AI 열풍을 이끌던 엔비디아랑 마이크로소프트까지 그냥 속수무책으로 무너졌습니다. 시장의 공포가 얼마나 무서운지 제대로 보여준 거죠. 자, 그럼 여기서 궁금한 게 생기죠. 기술주에서 빠져나온 이 어마어마한 돈들 다 어디로 갔을까요? 허공으로 증발해버린 걸까요? 천만에요. 돈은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. 그저 옮겨갈 뿐이죠. 이날 시장에서는 정말 기록에 남을 만한 거대한 자본의 이동이 있었습니다.
이걸 바로 섹터 순환매라고 부릅니다. 어려운 말 같지만 간단해요. 시장이 위험하다 싶으니까 투자자들이 미래 가능성만 보고 투자했던 기술주 같은 변동성 큰 자산은 팔아치우고 폭풍우가 몰아쳐도 끄덕없을 만한 그런 안정적인 곳으로 돈을 옮긴 겁니다. 전형적인 risk off 상황이었던 거죠. 자, 그럼 투자자들이 몰려간 그 안전한 피난처는 과연 어디였을까요? 이날 진짜 웃었던 쪽은 누구였는지 바로 확인해 보시죠.
보이시나요? 바로 원자재였습니다. 금, 우라늄, 에너지 이런 쪽으로 돈이 확 쏠린 거예요. 왜냐? 세상이 불안하면 대표적인 안전자산인 금이 뜨고 또 지정학적 리스크가 커지면 에너지 가격이 오를 거라는 기대가 생기니까요. 돈의 흐름 참 정직하죠.
개별 회사들을 보면 이게 더 와닿습니다. 엑손모빌이나 쉐브론 같은 에너지 회사들은 당연하고 재밌는 건 펩시나 월마트예요. 이런 회사들은 경기가 아무리 불안해도 사람들이 콜라나 마시고 마트에는 가잖아요. 바로 그런 거죠. 불확실할 때 오히려 빛을 발하는 종목들입니다.
특히 월마트는 이날 정말 대기록을 썼습니다. 시가총액 1조 달러. 와, 사상 처음이에요. 이건 그냥 월마트가 잘했다 이 수준을 넘어서서 시장의 돈이 제발 안전하게만 있어다오 하면서 이런 필수 소비재 기업으로 얼마나 필사적으로 몰려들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.
자, 지금까지 폭락한 쪽과 급등한 쪽을 다 살펴봤어요. 그럼 이제 이 퍼즐 조각들을 맞춰서 이날의 사건이 진짜 의미하는 게 뭔지 그 큰 그림을 한번 봐야겠죠.
그런데 말이죠. 이런 아수라장 속에서 기술주들이 다들 비명을 지르면서 무너지는데 이상하게 혼자 웃고 있는 기술주가 딱 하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 회사가 오늘 이야기의 진짜 핵심입니다.
그 주인공은 바로 팔란티어였습니다. 다른 기술주들 다 떨어질 때 혼자 7% 가까이 급등했어요. 아니 왜? 이유는 딱 하나였습니다. 다른 회사들이 전부 우리 AI로 이런 거 할 거예요 하고 꿈과 희망을 이야기할 때 팔란티어는 우리는 AI로 이만큼 돈 벌었습니다 하고 실적을 딱 보여준 거죠. 시장은 바로 여기에 환호한 겁니다.
바로 이겁니다. 이게 핵심이에요. 이날 하루의 사건은 어쩌면 시장의 평가 기준이, 룰이 바뀌고 있다는 거대한 신호탄일지도 모릅니다. 예전에는 미래에 얼마나 클까 이 잠재력만 보고 투자했다면 이제는 그래서 지금 당장 돈은 벌고 있냐 이걸 보여달라는 거죠.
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. 너도 나도 AI를 외치는 지금 이제 단순히 멋진 기술, 화려한 비전 같은 기대감만으로는 부족한 시대가 온 걸까요? 시장은 이제 우리에게 그래서 그걸로 어떻게 돈 벌 건데 하는 아주 근본적이고 현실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